아메리칸 캐주얼, 아메카지, 워크웨어 이런 장르에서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가죽 자켓입니다. 얘들한테는 무조건 경년 변화, aging 잘 되는 옷이 최고예요. 그래서 데님이랑 가죽이 최고로 쳐줄 수밖에 없습니다. 곤조님, 근데 가죽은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자주 못 입는 거 아닌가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코디를 잘 한다면 충분히 뽕 뺄 수 있는 게 가죽 자켓입니다. 아니 뭐 사실 지금 이 영상 보러 오실 정도면 옷 얼만큼 효율적으로 자주 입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거 하나 사서 옷이랑 같이 평생 늙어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소장 가치와 브랜드빨, 감성 뭐 이런 것도 중요하신 거고요. 이런 거 다 통합해서 이십사 에프더블유 기준 끝판왕 가죽 자켓 딱 열 가지만 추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죽 자켓부터 바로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더블알엘은 폴로 랄프로렌에서 빈티지한 감성이 극대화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만의 주제를 다루진 않고 워크웨어, 밀리터리, 웨스턴, 모터사이클, 클래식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다루고 있죠. 아메리칸 캐주얼에서 상징적인 브랜드라서 당연히 가죽 자켓도 멋있게 잘 나옵니다. 더블알엘의 가장 큰 장점은 빈티지한 가공이죠. 보통 데님 팬츠에서 이런 식으로 빈티지 워싱 가공 자주 보셨을 텐데 가죽 자켓에다가 이렇게 하는 건 잘 못 보셨을 거예요. 더블알엘이 잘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더블알엘에서 가죽을 사실 때는 밋밋한 것보다 이런 빈티지 가공이 들어가 있는 걸 사셔야 돼요. 특히 더블알엘에서는 뉴스보이 레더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장점은 첫째, 코디 범용성이 좋다. 둘째, 일본 복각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편한 착용감과 빈티지 가공입니다. 이 자켓은 전체적으로 빈티지 가공 때문에 좀 세 보일지 몰라도 형태만 놓고 보면 굉장히 심플한 싱글 레더 자켓이에요. 그래서 워크웨어, 모터사이클, 웨스턴 느낌 등 코디에 따라서 두루두루 활용하기가 쉬운 가죽 자켓이죠. 사실 이백 중후반대로 가격이 세팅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한두 가지 코디에만 입기엔 너무 아깝죠. 얘는 아메리칸 캐주얼 전반적으로 다 잘 어울려서 범용성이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편안한 착용감과 빈티지 가공입니다. 일단 복각으로 유명한 일본 브랜드 가죽 자켓 보면 사이즈감도 타이트하고 가죽 자체가 뻣뻣하기 때문에 착용감이 너무 안 좋아요. 더블알엘 제품은 전반적으로 핏감이 편안하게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입고 입어도 크게 불편하지가 않다는 장점이 있죠. 살짝 넉넉한 사이즈감 말고도 일본 브랜드들과 차별성이 있는 게 바로 빈티지 가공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빈티지한 워싱 가공이야말로 더블알엘 가죽 자켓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빈티지 워싱 가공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메리칸 캐주얼에서 데님과 가죽은 나만의 착용훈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경년 변화인데 더블알엘 제품은 이미 경년 변화가 만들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재미를 못 느끼죠. 솔직히 이런 식으로 생긴 팔꿈치 포인트가 내가 실제로 자주 입어서 뺀 게 아니라서 살짝 이질감이 있긴 합니다. 불편하더라도 나만의 경년 변화를 위해서는 일본 브랜드 가죽 자켓을 추천드리지만 가죽 자켓을 자주 입을 수 없는 라이프 스타일이라면 빈티지 가공이 완성돼서 나오는 더블알엘 가죽 자켓이 최적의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더블알엘 뉴스보이 레더 자켓은 이백 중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구매처는 폴로 랄프로렌 공홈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에이투 자켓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하시라고 에이투 자켓 하면 제일 유명한 삼 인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리얼맥코이, 토이즈맥코이, 버즈릭슨입니다. 리얼 맥코이는 어떻게 보면 아메카지 브랜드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그만큼 브랜드 빨, 감성 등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아메카지계의 슈프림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브랜드 빨이 대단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않고 최고급 퀄리티의 가죽과 복각에 충실한 봉제 사양 및 부자재 등 스탠다드한 하이 퀄리티를 자랑하는 브랜드입니다. 리얼 맥코이의 가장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가죽 자켓이 에이투예요. 사실 엄밀히 따지면 현재의 리얼 맥코이와는 관계가 없지만 구 리얼 맥코이에서 아메카지, 복각의 시작을 알린 게 바로 에이투 자켓이거든요. 현재의 리얼 맥코이 인터내셔널도 구 리얼 맥코이의 디엔에이를 잘 물려받아 에이투가 정말 잘 나와서 추천드립니다. 특히 리맥 제품 중에서는 이런 호화 사양의 에이투를 추천드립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에이투 자켓도 많지만 이런 제품 같은 경우 가죽을 염색시키는 방법에서부터 안감까지 모두 초호화 사양이기 때문에 한 번에 끝판왕을 가보시려면 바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구매처는 한국 온라인 쇼핑몰에는 찾아보기가 힘들고 일본 오프라인 스토어나 구매 대행을 추천드립니다. 토이즈 맥코이도 에이투 자켓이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얘들이 리맥보다 더 근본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구 리얼 맥코이의 수장이었던 오카모토 히로시가 구 리얼 맥코이를 나와서 만든 브랜드가 토이즈 맥코이거든요. 리맥보단 좀 늦어져도 확실한 아메카지계의 성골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오카모토 히로시상 때문이죠. 이 사람이 바로 아메카지계의 시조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맥에서 일단 가장 유명한 스티브 맥퀸 에이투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유명한 제품이고 아메카지 매니아라면 한 번쯤은 경험해보셨을 자켓입니다. 추가로 이 제품은 안에 이 스웨트셔츠랑 chino 팬츠까지 가셔서 스티브 맥퀸 세트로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토맥의 찐 감성을 느껴보고 싶으시면 이 자켓 말고 등판에 오카모토 히로시상의 artwork에 그려진 에이투를 추천드립니다. 희소성에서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고 이쪽 바닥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부여, 감성 이런 측면에서 확실히 이만한 제품이 없어요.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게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죠. 될 수 있으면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실물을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매처는 조스게러지를 추천드리고 가격대는 삼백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투 하면 리맥, 토맥 말고도 버즈릭슨도 너무 좋죠. 아메카지 초창기 때만 해도 퀄리티의 리맥과 토맥, 가성비의 버즈릭슨 이런 프레임이었는데 지금은 버즈릭슨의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가성비가 좋다는 건 이제 동의하기가 어려운 사실입니다. 근데 버즈릭슨 특유의 러프함과 전형적인 Japanese fit이 땡기시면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버즈릭슨이 리맥이나 토맥보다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건 사실 일반 소비자들이 보면서 판별하기는 좀 힘든 영역이고 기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리맥, 토맥과 버즈릭슨을 나눌 때 퀄리티보단 브랜드 감성의 차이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다만 버즈릭슨 제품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리맥이나 토맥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나와서 꼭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이백만 원대고 구매처는 네스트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
아메리칸 캐주얼, 아메카지에서 쌍남자 무드 제대로 나오는 게 워크웨어 밀리터리 말고도 또 모터사이클 있죠. 모터사이클이라는 카테고리에서 끝판왕급으로 쳐주는 게 프리휠러스입니다. 물론 트로피클로딩과 리맥의 부코 라인도 좋지만 푸일이 난해한 만큼 탄탄한 매니아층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만큼 여기는 좀 심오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가죽 퀄리티, 봉제, 부자재 말고도 브랜드 감성이라는 측면에서 조금 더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 프리휠러스에서 가장 유명한 가죽 자켓은 멀홀랜드입니다. 멀홀랜드 같은 경우 푸일의 오 대 가죽 자켓 중에서 가장 심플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얘도 언뜻 보면 깔끔하게 입을 수 있겠는데? 해도 실물 보면 존재감이 엄청나기 때문에 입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푸일의 가죽 자켓은 보통 말가죽이 기본 베이스이긴 한데 말가죽 특유의 굵은 주름과 광 때문에 실제로 입어보면 엄청 빡셀 수가 있거든요. 단순하게 제품 사진 형태만 보고 입기 쉬워 보여서 무턱대고 큰돈 지르시면 낭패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특징이 카라 부분에 있어요. 스프레드 칼라라고 해서 이태리 클래식 패션에서 영감을 얻은 것 같더라고요. 프리휠러스 정말 재밌는 브랜드인 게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자세히 보면 재밌고 의외의 디테일이 많습니다. 푸일에서 싱글에는 멀홀랜드가 있다면 더블에는 라브레아가 있죠. 사실 라브레아 말고 센티넬라, 산마테오 등 쟁쟁한 가죽 자켓들이 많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라브레아가 가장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얘는 뭔가 심플한데 실제로 입어보면 굉장히 터프한 느낌이 들기 때문이에요. 부코보다 더 오래된 미국 동부의 레더토그스라는 오더메이드 가죽 자켓 브랜드의 라이센스를 프리휠러스에서 관리해서 복각한 제품으로 전형적인 deep pocket double rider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핏이 좀 특이해요. 품은 좀 넉넉하게 빠졌는데 허리로 갈수록 역삼각형으로 쫄리는 느낌이고 팔통의 핏이 팔목 부분에서 급격하게 쪼여지는 디테일이라 옷만 봤을 땐 모르는데 입고 나면 핏이 뭔가 확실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더블 라이더에서 가장 좋아하는 가죽 자켓이라 추천드립니다. 본쿠라라는 브랜드는 작년에 곤조티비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브랜드죠. 사실 제가 소개해드리기 전부터 이미 일본에선 일 티어급 브랜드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브랜드입니다. 본쿠라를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모리시마라는 디렉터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일본의 오지 아메카지 브랜드들과는 궤를 달리하는 성향을 가졌고 살짝 괴짜스러운 점도 있는데 방대한 빈티지 아카이브와 재해석 능력은 개인적으로도 굉장하다고 생각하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전에 곤조티비에서 소개해드렸던 이케멘 데님으로 만들어진 본쿠라 더블 엑스를 필두로 한 데님 라인이 정말 대박이죠. 근데 본쿠라가 데님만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최근에 조스게르즈에서 본쿠라 카코트를 입어봤는데 이게 살짝 another level이라는 걸 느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딱 한 번만 입어보고 바로 구매를 했어요. 기본적으로 이 카코트 같은 경우 소가죽이 맞는데 본쿠라만의 특수한 가공을 거쳐서 여러분들과 제가 아는 소가죽의 질감이 아니었습니다. 가죽 자켓을 많이 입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슴 가죽을 오랫동안 입어서 경련 변화를 빼면 마찰이 잦은 소매 같은 부분에 이 반딱반딱하게 광이 나는 부분이 생기는데 본쿠라 소가죽 카코트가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상세 페이지에 본쿠라 특유의 가죽 가공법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번역기를 통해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핏도 좋아요. 솔직히 카코트라는 게 좀 애매합니다. 기장이 어중간하게 길어서 앉았다 일어섰을 때 불편하기도 하고 어깨에서부터 밑단까지 일자로 내놓는 디자인이 많아서 핏이 입체적으로 둥글둥글하지가 않고 딱딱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본쿠라 카코트 제품은 일단 기장이 짤뚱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헤비한 플란넬 셔츠를 안에 레이어드해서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을 낼 수도 있고 이너로 캐주얼하게 후드티나 라이너 같은 걸 입으면 한겨울에도 충분히 커버 가능할 만큼의 보온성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를 쉽게 할 수 있는 게 일본 복각 브랜드 가죽 자켓 특유의 뻗이고 암홀이 끼는 핏이 아니라 본쿠라는 확실히 동사이즈 대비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리얼 맥코이보다 더블알엘에 가까운 사이즈 체계인데 퀄리티는 아메카지 최상급 티어 브랜드라는 거죠. 사실 모리시마 디렉터 본인이 본쿠라는 아메카지가 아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아메카지로 묶기가 부담스럽긴 합니다. 다만 방대한 아메리칸 빈티지 아카이브를 통해 옷을 만들었기 때문에 확실히 아메리칸 캐주얼이 주는 감성은 있어요. 근데 어딘가 모르게 고급스러운 이태리 브랜드 혹은 폴로 랄프로렌 퍼플라벨 같은 느낌도 나는 게 이 본쿠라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곤조님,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가죽 자켓들은 좀 빡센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무난한데 퀄리티 좋은 거 없을까요? 이런 분들한테는 에어로레더의 하이웨이맨이 딱입니다. 일단 쌍남자의 상징과도 같은 다니엘 크레이그 형님도 입었죠. 아메리칸 캐주얼의 왕 김타쿠 형님도 입으셨습니다. 그만큼 이 자켓은 유행도 안 타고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의 가죽 자켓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커스텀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자가 옵션을 골라서 본인의 입맛에 맞게 디테일을 변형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지만 세부적인 디테일에 대해 살짝씩 변형을 줄 수가 있어서 오더를 하고 기다리는 재미도 쏠쏠하죠. 핏을 보면 정말 심플한 싱글 자켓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 아메카지 브랜드의 가죽 자켓을 접하다가 에어로레더의 하이웨이맨을 입어보시면 상당히 루즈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팔통 부분은 정말 넉넉하게 나와서 이 부분이 입으면서 가장 다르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가죽 자켓을 입을 수 있는 시기가 한정되었다고 하는데 에어로레더의 암홀이나 팔통 부분이 살짝 루즈하게 나와서 안에 상대적으로 두꺼운 상의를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이 깨죽을 어느 정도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에어로레더는 어떤 사람이 만들었냐에 따라서 라인이 나눠지는데 대표적으로 trainee 라인과 마스터 라인이 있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두 라인의 가격 차이는 백만 원 정도 하고, 물론 그 마스터 라인, 장인 라인 퀄리티가 더 좋죠. 근데 가격이 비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큰 차이 못 느끼겠지만 조금 더 투자하더라도 확실한 퀄리티를 챙기시려면 장인 라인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어로레더가 가격도 좋고 착용감도 일본 가죽 자켓에 비해서 편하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코디 범용성이 좋다는 장점들이 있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에어로레더의 하이웨이맨 같은 경우 잘못 입으면 올드해 보일 수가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어딘가 모르게 아저씨 느낌이 나더라고요. 무난한 걸 좋아하신다면 이만한 게 없겠지만 살짝 올드해 보일 수 있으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옷들과 매치해서 코디를 생각해 보신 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곤조님, 지금까지 추천하신 것 중에 본쿠라 말고는 너무 뻔한 거 아닙니까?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가죽 자켓은 트로피클로딩입니다. 사실상 트로피클로딩은 어떻게 보면 일 등이라는 이미지가 확고한 얘들에 비해서 어딘가 모르게 브랜드빨에서 밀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트로피클로딩의 허밍버드라는 싱글 레더 자켓을 어떤 브랜드의 가죽 자켓들보다 오랫동안 입었던 좋은 기억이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일본발 아메카지 브랜드의 싱글 레더에서 끝판왕급이라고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리얼맥코이 부코의 제이백, 프리휠러스의 멀홀랜드, 그리고 뭐 엘라코의 싱글 레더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얘들보다 트로피클로딩의 허밍버드를 선택했었어요. 물론 지금은 사이즈가 작아져서 못 입게 됐지만 허밍버드를 선택했던 이유가 첫 번째, 광이 죽은 말가죽 컬러, 두 번째, 심플한 디테일에서 오는 코디 범용성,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일본 아메카지 가죽 자켓을 보면 싱글이냐 더블이냐 상관없이 일반적으로 특유의 광택이 강해요. 근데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 있거든요. 트로피클로딩 허밍버드 같은 경우는 같은 말가죽인데도 가공법이 조금 달라서 광이 나기보다는 차분한 느낌 플러스 촉촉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가죽 자켓 특유의 과장된 느낌을 많이 없애주더라고요. 뭐 깨죽이 좋긴 한데 막 번쩍거리고 과한 느낌을 많이 부담스러워 하신다면 트로피클로딩의 허밍버드가 좋은 선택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일단 얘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사십 년대 사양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자켓으로 정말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합니다. 심플한 디테일만 보면 심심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런 심플함 때문에 가죽 자켓의 본질인 가죽에 집중할 수가 있게 돼요. 가죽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입을수록 나타나는 주름이나 차심 현상 등의 경련 변화 자체가 이 자켓의 디테일이고 부자재가 되는 꼴이죠. 그리고 이건 살짝 개인적인 의견인데 제가 트로피클로딩 허밍버드를 구매한 이유는 타임원 클로딩 엘라코로 대변되는 아주 빡센 아메카지 워크웨어 느낌과 프리휠러스 같은 복잡하고 사연 많은 아메카지 브랜드 팬츠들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허밍버드가 두 개 사이에서 살짝 애매하기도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자면 둘을 다 커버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제품이기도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가죽 자켓 브랜드는 레인보우 컨트리입니다. 아메카지를 딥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뭐 부츠는 돌고 돌아 레드윙이다. 이거 말고 리얼맥코이, 프리휠러스, 토이즈맥코이 이런 브랜드 가죽 자켓 다 레인보우 컨트리에서 만들어. 같은 tannery라서 퀄리티 똑같아. 이게 뭐 어디까지 진실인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고 편집샵 사장님들한테 한번 직접 여쭤보세요. 스스로 답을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튼 레인보우 컨트리가 최고 수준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아메카지 브랜드인 건 확실합니다. 이런 브랜드들이랑 살짝씩은 달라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레인보우 컨트리는 뭔가 이런 브랜드들의 가죽 자켓에 비해 양념을 하나씩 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순댓국에 깔끔하게 소금 간만 하는 사람도 있고 새우젓에 들깨가루 듬뿍 넣는 사람도 있고 깍두기 국물 넣어서 빨간 국물 만들어서도 먹잖아요.
레인보우 컨트리는 그냥 아무것도 넣지 않은 순대국 그 자체 같은 느낌입니다. 얘들도 다 이런 브랜드들처럼 만들 순 있지만 일부러 조금 더 밍숭맹숭하게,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퓨어하게 이렇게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좋죠. 퀄리티도 최고 수준이라 추천드립니다. 레인보우 컨트리에선 특히 에이투 자켓이나 가죽 패조 등을 추천드립니다. 가죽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좋아서 다른 카테고리도 훌륭하기 때문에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직접 경험해보신 후 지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트로피클로딩과 레인보우 컨트리는 세미 베이스먼트에서 취급 중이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아메카지 고급반을 위한 끝판왕급 가죽 자켓이라는 주제로 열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이전의 컨텐츠에서 끝판왕급 가죽 자켓을 미리 보여드렸지만 최근에 새로운 제품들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십사 에프더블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업료를 아껴주는 유익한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곤조티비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